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재활의학과 전문의, 바른세상병원 서동원 원장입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미국 정형외과 학회가 인정한 가장 성공적인 수술법 중 하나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 사실에 대해서 잘 모르고 계십니다. 심지어 이 수술에 대해 주위에 떠도는 근거 없는 안 좋은 소문들을 들으시고 정작 수술을 해야 할 시기가 됐음에도 엄청난 고통을 참으면서 수술을 계속 미루시는 환자분들을 많이 봤습니다. 여러분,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못 걷는 사람을 걷게 해주고 수술 효과가 이십 년 이상 아주 장기적으로 지속되는 검증된 수술법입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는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 왜 가장 성공적인 수술법 중 하나로 평가받는지에 대해서 자세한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그 이유에 대해서 아주 믿을 만한 기관이 발표한 수술 후 회복률 수치와 함께 무릎 관절 모형을 놓고 보면서 왜 이 수술이 다른 수술들, 특히 다른 퇴행성 척추 관절 수술에 비해 효과가 좋을 수밖에 없는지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저희 바른세상병원은 척추와 관절에 관련된 대부분의 수술을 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여러 퇴행성 척추 관절 수술들을 놓고 비교해 봤을 때 압도적으로 효과가 좋고 그 효과가 장기간 유지될 수 있는 가장 성공적인 수술 중 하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정형외과 학회에서는 이 무릎 인공관절 수술을 두고 전체 의료 수술 중 가장 성공적인 수술법 중 하나라고 인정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 인정을 받는 이유는 바로 수술 후 지금 당장의 결과뿐만 아니라 장기적인 결과도 좋기 때문입니다. 미국 정형외과 학회의 발표에 따르면 무릎 인공관절 수술 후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통증이 현격하게 줄고 관절의 운동 범위도 매우 좋아져서 거의 대부분의 일상활동을 가능하게 한다고 하는데요. 그리고 이 환자들의 장기적인 결과를 보면 수술을 받은 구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들은 수술 후 십오 년 후에도 인공관절이 훌륭하게 제 기능을 하고 있고 팔십이 퍼센트 이상의 환자가 수술 후 이십오 년 후에도 해당 인공관절을 잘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퇴행성 척추관절 질환 수술에 있어서 이만큼 장기적인 결과가 좋은 수술은 정말 흔치 않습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오십 년 이상의 굉장히 긴 역사를 가진 수술이고 전 세계적으로 매년 수백만 명의 환자를 수술하는 과정에서 엄청난 기술의 발전을 이뤘기 때문에 이러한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무릎 인공관절 수술의 결과가 좋을 수 있는 이유는 해부학적으로도 설명이 가능한데요. 지금부터 제가 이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 왜 이렇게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수술인지에 대해 무릎 관절 모형을 보고 다섯 가지 이유를 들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무릎 관절염은 비교적 진단이 굉장히 쉽고 정확해서 오진의 가능성이 거의 없습니다. 무릎은 마디가 딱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무릎에서 통증이 있다면, 무릎 특히 앞쪽에 통증이 있다면 이거는 거의 구십구 퍼센트 무릎 문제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심지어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 하는 무릎 관절염 사 기에는 연골이 다 닳아서 무릎 위아래뼈가 서로 붙어 있기 때문에 엠알아이를 찍어볼 필요도 없이 엑스레이만으로도 진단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척추와 비교하자면 척추에는 디스크부터 뒤쪽의 후관절까지 여러 마디가 있고 그 마디마디에 관절이 있기 때문에 사실 무릎처럼 정확히 진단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두 번째, 무릎 관절은 구조가 단순하고 관절 마디가 딱 한 관절밖에 없기 때문에 퇴행이 돼서 문제가 생기면 그 부분만 갈아내고 새로운 관절, 즉 인공관절로 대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만약 무릎 관절이 척추처럼 여러 마디의 복잡한 구조였다면 불가능했을 겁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무릎은 뼈나 관절 구조도 단순하고 주변 근육과 인대 및 신경의 구조도 다른 척추관절보다 훨씬 단순하기 때문에 이렇게 퇴행된 무릎을 완전히 새 걸로 바꾸는 인공관절 수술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무릎 관절은 움직임이 비교적 단순합니다. 구부리고 펴고 또 일부 로테이션 작용이 있지만은 대부분은 구부리고 피는 기능이 주이기 때문에 수술 후 재활 운동 자체가 비교적 쉽습니다. 그리고 재활 기간도 약 삼 개월 정도로 비교적 짧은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수술이 끝난 이후에 관절의 가동 범위 회복도 매우 쉬운 편입니다. 반면에 어깨 같은 경우는 관절이 삼백육십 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재활 운동도 그만큼 훨씬 더 어렵고 재활 기간도 일반적으로 훨씬 더 깁니다. 네 번째, 척추는 신경이 척추의 가운데를 지나갑니다. 그래서 수술 중 신경과 관련된 어려움이 생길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반면에 무릎은 신경이 관절 밖으로 뒤쪽으로 멀리 지나가기 때문에 신경과 관련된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낮고 수술 중 신경이 손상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다섯 번째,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무릎은 마디가 하나고 마디 위아래는 큰 뼈, 소위 통뼈로 되어 있기 때문에 수술 후 무릎 위아래 문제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사실 퇴행성 관절 전체를 아예 새로운 관절로 바꿔버릴 수 있기 때문에 구십 퍼센트 정도의 환자들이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이상 무릎 인공관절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이유들로 인해 다른 척추관절 수술들과 비교했을 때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 상대적으로 결과가 더 좋은 것인데요. 참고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러한 비슷한 성격의 수술로 고관절 인공관절 수술이 있습니다. 고관절도 마찬가지로 무릎과 비슷한 크고 간단한 한마디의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무릎처럼 진단도 비교적 쉽고 정확합니다. 그래서 고관절 인공관절 수술도 무릎 인공관절 수술처럼 수술의 경과가 좋고 삼십 년 이상 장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으며 만족감이 매우 높은 수술에 속합니다. 여러분, 무릎 인공관절 수술이 지금까지 설명해 드린 대로 안정성과 회복률이 높은 수술에 속하지만 여러분들이 수술 결과를 더 좋게 하기 위해서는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린 이 두 가지 사항을 잘 지켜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 무릎 인공관절 수술에 대해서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수술은 해야 될 시기와 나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수술을 해야 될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주위에서 뻗정다리가 된다거나 잘못되면 걷지도 못한다거나 이런 근거 없는 이야기들을 듣고 수술을 계속 미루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아직 칠십 세가 안 됐으면 여러 가지 비수술 치료를 통해 통증을 완화시키며 최대한 본인의 관절로 버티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퇴행성 관절염 사 기 환자분들 중에 가만히 있어도 통증이 지속되고 걷는 것은 물론 무릎을 굽히거나 펴는 것도 어려워지고 여러 비수술적 치료를 받아봐도 증상의 호전이 없는 분들은 인공관절 수술을 미루지 말고 제때 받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를 넘기고 너무 오래 버티면서 수술을 미루면 움직임이 제한된 상태로 오래 지내다 보니 관절이 그대로 굳어버리고 관절의 기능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실제 수술을 하고 나면 관절의 움직임, 기능 등에 어느 정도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수술 후에 재활 운동을 열심히 하셔야 합니다. 무릎 인공관절 수술은 수술은 물론 잘 돼야 하지만 재활 운동도 그에 못지않게 잘 돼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수술은 재활 운동 기간이 아주 짧은 편에 속하고 운동도 쉬운 편입니다. 삼 개월 정도만 열심히 운동을 해주면 되는 거니까 이 기간 동안에 열심히 재활 운동하셔서 무릎 관절의 운동 범위를 잘 회복시켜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무릎 인공관절 수술에 대한 좋은 말씀만 드렸지만 이 인공관절 수술도 큰 수술이고 대부분 고령의 환자이기 때문에 높은 확률은 아니지만 심각한 결과를 낳는 부작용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감염, 출혈, 심부정맥혈전, 수술 후 통증 등의 문제가 있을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이런 부작용들은 병원과 환자의 노력으로 충분히 줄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무릎 인공관절 수술의 부작용에 대한 자세한 내용을 제가 별도로 영상을 만들어서 첫 번째 댓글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 꼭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